찰칵.
어, 지금 찍고 있어.
찰칵.
찰칵 소리 미국에선 안 나, 두유야.
어, 어디 타다?
한국에선 나.
한국에 가고 싶어.
찰칵 소리 나게 하려고?
어.
두유, 미국이 좋아, 한국이 좋아?
한국하고 미국.
<laughs> 다 좋아?
어, 두, 두 개 좋아.
아이, 그래.
어, 얼른 오셔. 봐봐, 봐봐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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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두, 두, 이건 날겠다.
어, 엄청 잘 날아가네. 바람 엄청 분다.
이거 봐.
우와, 엄청나다. 우와, 연이 잘 날고 있어.
어, 지금 나 쳤고 있다. 엄마도 같이 나가서 신발 신고 하자.
어. 그래, 오케이, I'm gonna go.
엄마, 하나 줄게.
응, 음,
이게, 이게 더 신기해.
음,
엄마, 봐봐. 내가 보여줄게.
음, 음.
자, 자. 따라해봐. 모두 둘러봐. 슈. 엄마 거는 여기, 여기 밑에 다닌다. 난 위에 다닌다. 슈, 이거 봐요.
와, 날아간다.
엄마, 엄마 해봐. 두가, 어, 사진 찍어줄게.
오케이.
자, 내가,
두유 신발 벗어.
어?
집에 들어갈 땐 신발 벗으랬지? 참나.
야, 내가, 이, 이거는, 이거 두유 칼미야.
그래, 카메라로 엄마 찍어줘봐.
찰칵. 찰칵. 두유봐, 찰칵.
찰칵.
이걸 바뀌자.
그래.
이걸 바꾸자, 이거.
아, 핸드폰으로? 알았어.